빈티지라는 단어는 단순히 오래됐다는 뜻을 넘어서 시간의 깊이를 담은 가치라는 뜻이 아닐까요? 오늘 소개할 마우스피스는 그런 의미에서 빈티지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색소폰 마우스피스의 역사 속에서 수많은 전설을 만들어낸 이름, 오토링크 얼리바빗 칠 호 테너 마우스피스를 소개합니다. 오토링크는 미국 색소폰 마우스피스 역사 속에서 빼놓을 수 없는 브랜드입니다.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천구백육십 년대 뉴욕과 플로리다에서 생산된 slant signature 모델들을 오늘날까지도 전설적인 사운드로 회자되죠. 그 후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오토링크는 인디애나주 바빗의 공장으로 생산지가 이전됩니다. 이 시기 초기 생산품이 바로 얼리바빗 모델입니다. 플로리다 시절의 설계와 blank는 유지하면서 바빗사의 생산 기술이 처음 도입된 과도기적인 시기입니다. 그래서인지 이 마우스피스는 플로리다의 음색 플러스 바빗의 안정성을 동시에 갖췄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어, 이 얼리바빗 칠 호는 표기상 tip open 수치가 약 영 점 일공공 인치로 standard한 범주에 속합니다. 어, chamber는 중간 크기의 round chamber이며 baffle도 상대적으로 roll-off 형태로 부드럽게 떨어집니다. 이런 구조는 빠른 반응보다는 깊은 울림과 안정된 subtone을 만들어내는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어, 또한 얼리바빗 모델 중에서도 일부 플로리다 시절에 core blank 그대로 사용했기 때문에 refacing이 없어도 상당히 높은 품질의 톤 밸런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어, 연주해보면 확실히 현대 마우스피스와 다른 빈티지 특유의 음색을 들려줍니다. 보통 장점으로는 저음은 두텁고 따뜻하고 중음은 중심이 단단하고 고음은 찢어지지 않고 부드럽게 빠집니다. 특히 subtone 연주에서 보이는 깊은 울림은 마치 오래된 엘피를 듣는 듯한 질감을 줍니다. 하지만 얼리바빗이 마냥 부드럽기만 한 건 아닙니다. 조금 더 밀어붙이면 특유의 거칠고 smoky한 톤도 낼 수 있어서 스탠다드 재즈, 발라드, 모던 재즈까지 다양한 스타일에 대응할 수 있는 포용력을 가졌습니다. 빈티지 색소폰, 복합 계열 색소폰과 찰떡궁합입니다. 특히 부드러운 리드와 매칭하면 subtone이 훨씬 깊어지고 중간 경도의 리드와는 리드미컬한 스윙 톤을 잘 살릴 수가 있죠. 다만 톤이 다소 어둡게 느껴질 수가 있기 때문에 현대적인 밝은 사운드에 익숙하신 분들은 처음에는 낯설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사운드의 철학, 오토링크 얼리바빗 칠 호는 빈티지라는 이름 아래 여전히 연주자의 입에서 이야기를 만들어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